어딨어? 까비 까비 까비. 컴백 컴백 컴백.
네, 조디.
오케이, 얘들 존인 님들. 얘들 존인했어. <clears throat> 나 찾아, 나 찾아. 이제 집중해, 진짜 집중해. 오케이. 여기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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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있어.
파란팽이 헤드.
파란ping 해드려 님들. 님들 나 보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먼저 짧게 박을게. South로 짧게 전부 5. 아직 아직. South로 짧게 걸어.
아직 버블, 아직 버블.
오케이 오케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SW 언더 위로.
턴 턴 턴 턴 턴. 컴백 컴백 컴백. <clears throat> 컴백 컴백. 님들 살짝 위로 더 baiting하자. 살짝 더 위로 당기자.
나 아래 내려.
오케이 오케이. 내렸어야 돼?
아직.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저거는 이렇게 존나 때려.
다시 SE로 뛰는 중.
오케이, 엔터로 퍼져, 엔터로 퍼져. 님들 얘네 친구 기다린다.
락커는 왜 쓰셨지?
어차피 님들 30분만 지키면 되거든. 30분만 싸울 거야. NE로 퍼져 있어, NE로 퍼져 있어. 님들 우리 테리 쪽으로 퍼져 들어갈 거야. 애들 오면은. 오케이. 얘네 친구 기다리네. 이 치졸한 새끼들. 님들 S로 와봐. 이 저거노트 프링게지 5 4 3 2 1.
예, 턴했어, 턴했어.
저거노트 프링게지, 저거노트 프링게지, 저거노트 프링게지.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네, 우리 사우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제 마이크 아예 안 들려요? 그
예, SW 언더 위에 올라왔어.
해바라기님 들린다는데? 님 spread spread spread.
우리 SW.
NE로 퍼져 있어, NE로 퍼져 있어.
다시 턴, 다시 턴. 디마, 디마. SW 디마.
우리 SW 기준 디마. 님들 음식 먹어. SW라 사우스에스로 사우스에스로 사우스에스로. 아, NE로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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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로 턴. 여기 퍼져 있어, 퍼져 있어. NE로 더 퍼져. 저희 좀 더 baiting 할게요. NE로 음식 먹고 님들 옵차, 옵차 전부 옵차, 전부 옵차.
따라온다, 얘네.
오케이, SE로 퍼져 님들. SE로 퍼져, SE로 퍼져. 예.
살짝 턴.
님 사우스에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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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에스로. 에에 사우스에스로 님 사우스에스로 사우스에스로. 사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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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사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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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로. 님들 깊게 깊게 south 벽부터 지금 깊게 5 4 3 2 1. South 깊게, south 깊게, south 깊게, south 깊게. 근데 NE로 호준이 은신처 치고 있나 봐줘 님들. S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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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
노스의 온마 헤드.
오케이 오케이. 해바라기 저 은신처 지켜야 돼, 은신처 지켜야 돼. 님들 NE로 NE로.
네, 아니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블락은
SE 벽에 붙어있어, 얘네.
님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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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로. 우리 south로 짧게 벽 방향이 지금 5 4 3 2 1.
뒤에 Dior 뒤에 Dior 뒤에 Dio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님들 NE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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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로 가. 뒤에 Dior.
어, 박았다 박았다. 위치 갖고 박았다.
NE 방향 Dior 님들 NE로 가, NE로 가, NE로 가, NE로 가, NE로 가, NE로 가. 우리 은신처에서 벗어나면 안 돼. 님들 NE로 가, NE로 가, NE로. NE로 계속 가, NE로 계속 가. 님들 NE로 계속 가, NE로 계속 가, NE로 계속 가, NE로 계속 가, NE로 계속 가. NE로 계속 가.
온.
호친이 봐줘, 호준이 계속 봐줘.
네.
예, SW 턴 스크린.
그냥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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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엔터로 그냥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님 spread spread spread. NE로 계속 와. 님들 NE로 좀 더 더. NE로 좀 더.
홀시장이 너무 멀리 있다 우리 본대랑.
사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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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앞에 사이로 와 사이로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이리오 건너편 바로 있어.
님들 inside 지금 5 4 3 2 1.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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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카운터 inside 카운터 inside 카운터. 오케이 오케이. NE로 턴 NE로 턴 NE로 턴 NE로 턴 NE로 턴 NE로 턴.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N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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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로. 노스 이스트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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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은신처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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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Spread spread spread. 카스야 내 옆에 붙어있어. 카스야 내 옆에 붙어있어.
얘 따라 올라와. SW 이제 west west 벽.
오케이. 님들 west deep 5 4 3 2 1.
온.
West deep west deep west deep west deep west deep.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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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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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NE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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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로 퍼져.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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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네네. 니네 퍼져 있어 퍼져 있어. 저희 지금 은신처 앞쪽에 싸우고 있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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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우리 NE로 퍼져 NE로 더 퍼져 NE로 더 퍼져. 앞에 반반반반반반반반반.
반반반.
Defense 해줘. Heal up heal up 해줘. Heal up 떨궈줘. Heal 반응 더 잘해봐. 니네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깊게 지금 5 4 3 2 1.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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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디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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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가. 오케이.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인처 방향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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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이제 south east로 와봐 south east로 와봐. 응. West NW 방향으로 살짝 퍼져. NW로 살짝, 살짝 퍼져. 얘네 퍼져 퍼져 퍼져. 더 퍼져 더 퍼져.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응. 님들 우리 south로 깊게 지금 5 4 3 2 1. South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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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깊게. 오케이 오케이. Spread spread. 님들 리가 빨리 해서 와 리가 빨리 해서 와.
SW 밤 들어온다.
NW로 bomb NW로 bomb. 님들 heal up 좀 해줘 heal up 좀 해줘. 님들 NE로 더 퍼져 NE로 더 퍼져 NE로 더 퍼져 NE로 더 퍼져 더 퍼져 더 퍼져 더 퍼져 더 퍼져 더 퍼져. NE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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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오케이 오케이. 님들 나 보이는 기준에서 퍼져. Inside QW inside QW. 오케이 오케이. 님들 님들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얘 올라간다 올라간다 west.
Dior 뒤쪽으로 올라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uth로 south로. 우리 inside 지금 5 4 3 2. Inside 탱커 다 죽여. Inside 탱커 다 죽여. Inside 탱커 다 죽여. 탱커 다 죽여. 이 박아 이 박아 이 박아 이 박아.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님들 inside 안에 들어온 탱커들 다 죽여. 안에 들어온 탱커 다 죽여.
노스에 S 애들 왔어요.
우리 노스방에 S 우리 연합이에요 님들. 앞에 디펜스 앞에. NE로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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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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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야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우리 south로 짧게 전부 5 4 3 2 1.
S 치지 마세요.
South로 짧게 south로 짧게 south로 짧게 south로 짧게. 오케이 오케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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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퍼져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NE로 퍼져 NE로 퍼져. 캐트 살려 캐트 살려. 앞라인 캐트 살려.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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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west 퍼져. 이어. 야야야야야. 님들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님들 west로 bomb 조심해, bomb 조심해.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west 퍼져.
East 벽 조심해야 돼.
네, south로 지금 전부 5, 4, 3, 2, 1. South south. 나차, 나차, 나차. West, west 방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E로 퍼져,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근데 안에 heal up 좀, 안에 heal up 좀, 안에 heal up 좀. Inside heal up 좀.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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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yo, yo. Can you guys attack south west? Enemy south west? Can you guys attack? 님, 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님들 NW로 퍼져, NW로 퍼져, NW로 퍼져. AS 조심해. 님들 northwest로 와봐, northwest로 와봐, northwest로 와봐. 우리 south로 짧게 전부 지금 5, 4, 3, 2, 1. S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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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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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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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NW로 퍼져, NW로 퍼져, NW로 퍼져. NW로 퍼져, NW, north로 퍼져, north. 테리 들어가지 말고 north로. Yo, yo. 테리 들어가지 말고 north로 테리 들어가지 말고. 그리고 NW 벽으로, NW 퍼져 있어야 돼. SE 저거 우리 연합이다. 오케이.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Yo, yo, can you defense our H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SE로 지금 choke에 지금 5, 4, 3, 2, 2, SE choke, SE choke, SE choke, SE choke, SE choke, SE choke. Deal 더 박아, deal 더 박아, deal 더 박아, deal 더 박아. 오케이, NW로 턴, NW로 턴, NW로 턴, NW로 턴, NW로 턴, NW로 턴. NW로 턴 앞에, 안에, 안에, 안에 bomb. 야야야야.
SW 연합이 밀어낸다.
Yo, yo, 마일스, 마일스, 마일스. 야야야, shield our hideout, pleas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레버나이트 run 중 SE로.
우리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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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근데 얼른 리그에서, 얼른 리그에서.
모아님 그거 내빔. 걔네 때리면 안 돼.
ASS 때리지 마세요, 무한님.
아, 방금 Dior도 같이 올라왔어.
다시 north turn, north turn, north tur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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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디바, 디바.
DR 파란ping.
오케이, 오케이. 예, 나보인 디마, 나보인 디마. 우리 은시 쪽으로 있, 은시 쪽 계속 있어. 카스 지금 시간 남을 때 편말 리셋해놔. 이거 잡질 다 캐치 님들. 노스 지금 5, 4, 3, 2. 저거 캐치, 캐치, 캐치. 저거 죽여, 저거 죽여.